자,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여기에 prime이 없었다라면, 그랬다라면 얘를 가지고 f' 괄호 앞에 네모 괄호 안에는 1을 쓰실 수 있어야 되겠고요. 앞에 네모에는 h분의 2h니까 2를 쓰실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죠. F일 때는 f'이었다라면 f'일 때는 f2'이 오면 되겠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두 번 미분해서 1 집어넣고 두 배 하시면 되겠다. 일단 먼저 도함수 구할 건데 곱미분합니다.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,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하시면 이렇게 되겠고요. 그러면 한 번 더 미분하시게 되면 x분의 1 되고요. 요건 1이었으니까 미분하면 0이 돼서 사라지겠죠. 그래서 이계 도함수가 다음과 같이 구해지고요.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1이고 거기다가 2배 하면 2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